아파트 야외 주차장 옹벽 붕괴 사고와 관련해 남양주시가 전문가로 구성된 안전관리 자문단을 통해 긴급 안전점검을 실시했는데요. 이재민 보호를 위해 시의회 동의를 받아 예비비로 긴급 복구 작업을 벌이기로 했습니다. 보도에 양재정 기자입니다.
남양주시 화도읍의 아파트 지상 주차장 옹벽 붕괴 사고 현장입니다. 위험해 보이는 옹벽을 넘어지지 않게 지지대로 응급조치를 해놓았습니다. 시청 직원과 전문가로 구성된 안전관리자문단은 붕괴 사고 현장을 둘러보며 꼼꼼하게 점검합니다.
공사가 진행되기 전까지 이렇게 상황에 따라 대처를 하는 걸로 이렇게 방향을 일단 잡겠습니다. 우선 생각을 한번 모아보겠습니다.
사고 현장을 급하게 찾은 최민희 의원도 갑자기 어려움에 처한 이재민들을 돕기 위해 가능한 지원 방안을 적극 검토해 나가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오늘 안전점검 이후에 이제 시에서 예비비를 지출하고, 그럼 그 예비비를 그냥 지출하는 게 아니고 경기도와 행안부와 협조를 구해야 되니까 그 과정에서 저희도 열심히 함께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붕괴 사고는 지난 22일 오후 1시 9분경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차된 차량 6대가 파손되는 피해를 당했습니다. 남양주시와 소방당국은 바로 주민들을 대피시키고 옹벽 지지대와 방수포를 설치하는 등 응급조치를 벌였습니다. 인근 화도체육문화센터에는 이재민용 임시대피소를 마련하고 텐트 20개를 설치했습니다. 대피소에서 밤을 보낸 이재민들은 잠자리가 불편하지만 구호물품과 식사 제공 등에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이불 깔고 두껍게 자니까 괜찮은데 이제 나는 이제 보지 못하니까 혼자 화장실을 못 가니까 그게 제일 불편해요.
이거 이제 밤 12시까지 하면 이거 풀어주더라고요.
소방당국은 사고 원인을 우천으로 인한 지반 약화와 우수관로 토사 유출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남양주시는 안전관리 자문단을 통해 추가 점검과 상황 판단 회의를 개최하고 시의회 동의를 얻어 예비비로 긴급 복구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 아파트가 지은 지 34년이 넘어가면서 남양주시는 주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 복구 작업과 안전점검에 행정력을 집중한다는 방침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양재정입니다.